금융그룹 부회장이자 친구들 위해 군림하는 이너서클 친구들의 리더 원종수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김경남 배우 아마 그 데뷔 이래 가장 임팩트 있는 캐릭터가 아닐까 싶은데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오늘 어 약간 외계랑 지금 통신하는 것 같은 느낌. 살짝 내려볼까요? 그 하트를. 그렇죠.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원종수 역의 김경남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로 대본을 어, 받아보고 정말 한 자리에서 다 끝까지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받은 대본의 중간까지.
네.
저 역시나 너무 궁금했고 뒷이야기가 특히나 이제 제가 맡은 원종수라는 배역의 어, 최후가 어떨지가 너무 궁금해서 네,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전체적인 이야기도 궁금했지만 내가 어떻게 될지가 너무 궁금했던군요.
예, 예, 제가 제일 빨리 알고 싶더라고요, 그걸.
<laughs> 친구들에게 군림하는 그런 인물이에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렬한 역할인데 어떻게 좀 중점을 두셨나요?
어, 그쵸. 막 군림을 이렇게 지휘층이 높은 역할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어, 좀 재밌었어요. 그래서 네.
<laughs> 네, 그럴 수 있죠.
<laughs> 언제 또 이렇게 형님들을 이렇게 선배님들을 쥐어잡고 막
네. 의외로, 의외로 이 중에 막내입니다, 여러분. 네.
네, 그래서 아니 사실 작품 어, 초반부터 좀 걱정을 한 게 뭐 다들 너무 선배님들이시고 형 누나들 사이에서 이런 막 막 화내고 이런 것들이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그 안에서 제가 어떤 위화감 같은 게 들진 않을까라고 감독님이랑도 좀 얘기를 하고 염려를 했는데 뭐 이제 촬영한 모니터 본 보니까 어떤 외적인 그런 거는 뭐 크게 걱정할 게 아니었던 것 같고 예, 좀 괜한 걱정이었다 싶고요.
음.
<laughs> 그래서 어, 어쨌든 굉장히 새롭고 재밌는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또 선배님들이 워낙 좋은 판을 깔아주셔서 어, 아주 신나게 놀 수 있는 작품이었다. 예.
그동안 또 해보고 싶었던 역할이기 때문에 신나게 했다.
네, 네, 즐거웠습니다.
좋습니다.
어, 저희 드라마 커넥션은 어, 마약을 소재로 하고 뭐 범죄 수사를 다루기는 하지만 어, 어떤 이 많은 인물들이 다 각자가 갖고 있는 어떤 사연과 어, 감정이나 각자가 추구하는 목표들이 되게 다양하고 어, 그런 것들이 되게 드라마를 즐길 요소가 될 것 같고요. 어, 그런 점들을 중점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중적, 중독 추적 서스펜스라는 굉장히 아주 새로운 어, 드라마의 장르이기 때문에 아주 신선한 드라마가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맞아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